네, 그래서 건강이 <laughs> 자꾸 악화가 되다 보니까 저도 좀 억울하고 한참 게임도 잘 되고 있고 글로벌로도 잘 되고 있고 한데 누릴 것도 남았고 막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드려야 돼서 좀 속상합니다. 저도 억울해요. <laughs> 너무 이제 로아를 하고 나서부터는 개인이 좀 여러 가지 힘들었던 것도 많죠. 아무래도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로아 생각, 또 저녁에 자기 전에 내일은 로아 뭐를 또 고쳐야 될까, 그냥 뭐 주말에도 계속 로아 생각, 그냥 머리에 온통 로아만 차 있다 보니까 머리가 쉬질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업무량도 만만치 않았고, 그다음에 나름대로 저는 멘탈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은연중에는 또 저도 모르게 압박감, 뭐 외로움, 아니면 뭐 술 먹고 한 얘기 같다. 하여튼 뭐 그런 여러 가지 좀 스트레스 같은 것들도 좀 있었나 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었는데 항상 기쁘기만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몸을 좀 안 좋게 계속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좀 덜 달렸어야 됐던 건가 막 싶기도 하고 막 그런데, 근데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 건강을 잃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까지 했어야 되나, 아니면 다른 삶을 살았으면 어땠을까, 아니면 뭐 수많은 가능성이, 저도 이제 막 큐브를 많이 돌려봤죠. 막 이렇게까지 하면은 안 되고 건강을 지키면서 했더라면 어땠을까 했는데, 뭐 그렇게 했으면은 지금 로아가 있지도 않았을 거고, 여러분과 이렇게 많은, 정말 많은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런 대화를 하고 있지도 않았을 거고 해서 로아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사랑을 받고, 또 로스트아크라는 그 작은 몇 명 없을 때 이렇게 설계를 했던 그런 캐릭터들, 이야기들, 이런 대륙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수많은 이런 뭐 모코코들도 많이 사랑을 받고 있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항상 감사드리고, 네, 저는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방송은 이렇게 얘기 드리고 콘서트에서 오프라인에서 많은 분들 또 직접 만나 뵀으면 좋겠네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꿈꾸시고, 네, 항상 멋진 삶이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들리나요? 맑게 개인 멜로디, 작은 아픔까지 끌어안고 삶은 때론 그을린 노을처럼 따뜻한 내일을 약속해요. 기억해요. 스쳐갔던 그 꽃노래, 마주쳤던 눈물들, 잃어버린 꿈들을, 소중했던 날들을 꿈꿔요. 빛바랜 낙원에 혼자 울고 있을 때 세상을 비춰준 내 맘이 내일을 마주하게 해. 보이나요? 내가 머물던 자리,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던 삶은 때론 찬란한 별빛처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설레는, 어떻게 말아야 하는지 고민하지 말아요. 소중한 한 조각 추억이 당신을 알게 할 거예요. 이 말을 해주고 싶어요. 예쁜 꿈을 꾸라.
저는 로스트아크가 뭐 잘 안 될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알아서 유저들이 계속해서 피드백 줄 거고, 저도 1년 동안 로스트아크를 열심히 했고, 저도 방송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그런 고충들이 있었어요. 강선이 형한테도 그런 고충이 좀 느껴졌었어요. 디렉터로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본인의 생각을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도 엄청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왜냐면 나도 많이 받았거든. 그리고 이 와중에도 저 모니터 뒤에서 숨어서 욕짓거리 하고 있는 사람들은 벌 받으시길 바랍니다. 고스란히 돌아와서 똑같이 벌 받길 바랍니다. 지금 디렉터님 떠나는 거 아쉽지. 슬퍼할 사람은 슬픈 사람도 있겠죠. 근데 솔직히 얘기할게요. 며칠 지나면 다 사라지고 또 욕해요. 로스트아크 선물 줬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기부할 때도 마찬가지였었어요. 선물 주고 기부하면 그 며칠 동안만 그렇게 하고 또 며칠 지나면 또 욕해요. 서로 헐뜯고 안 달라져요. 이 디렉터님도 마찬가지예요. 금강선 디렉터님 처음 왔을 때 욕먹고 떠날 때 박수 받고, 새로운 디렉터님도 똑같겠지. 욕을 하지 말라고 처음에 왔을 때. 그렇게 지금 적어도 지금 이렇게 슬퍼하시고 금강선 디렉터님 보고 마음 아프신 분들은 새로운 디렉터님 왔을 때도 욕 좀 하지 마요. 지금 금강선 디렉터님이 이렇게 가시니까 슬퍼하는 거? 반대로 뭐 강원기 디렉터님이 떠난다고 해서 슬퍼할 사람 여기 있어요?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사람. 단지 우리랑 내적 교감을 좀 더 많이 했을 뿐이지. 저도 약간 아직 오늘 게임 접속을 안 했는데 어제 이후로 나는 이걸 이제 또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게 직업이고, 솔직히 강선이 형 떠난 거 아쉬워. 아쉬운데 저는 뭐 왜냐면 강선이 형이 그 디렉터 자리에서 내려온 거지 사실상 행복은 그만뒀을 때 더 행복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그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을 수 있잖아. 저는 잘된 일이라 생각해요. 뭐 디렉터로서의 욕심이나 이제 앞으로 하고 싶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못한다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어쨌든 건강이라던가 이런 거 생각하면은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봐요. 건강해지실 거고, 강선이 형도 어쨌든 엘가시아까지 목표왔던 그 그림을 다 하셨고, 뭐 지금 당장 뭐 어떻게 진짜 뭐 어떻게 되신 게 아니잖아요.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디렉터 자리를 내려놓으시고 건강해지신다고 했고, 그 다음에 그 건강 상태를 알고 있는 그 브라이언인가? 그 음악 작가분? 작곡가분? 그분도 이제 뭐 나아지면은 다시 하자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막 엄청나게 큰 병은 아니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우리가 왈가왈부할 게 아니고 우리는 그냥 강선이 형과 그 다음에 같은 팀원분들 열심히 해주신 분들이 잘 만들어 놓은 이 게임을 재밌게 잘 즐기면 돼요.